KKMD 칠백사십구 화 미국 월스트리트 저널 번역. 중국에 수적으로 밀리기 시작한 미 해군, 최신예 이지스 구축함 정조대왕급을 건조한 한국에 답이 있다. 뉴욕타임즈, 워싱턴 포스트와 함께 미국을 대표하는 언론이자 영국 파이낸셜 타임즈와 더불어 세계 양대 경제 전문지로 손꼽히는 월스트리트 저널, 이하 더블유에스제이는 미국 국내에서 가장 강력한 영향력을 행사하는 언론 중 하나로 인정받고 있기도 합니다. 그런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난 구월 이십사일 아주 흥미로운 내용을 담은 영상을 자체 유튜브 채널에 업로드했는데요. 영상 제목은 The Military Shipyard Helping the United States Catch Up to China's Navy. 미국이 중국 해군을 따라잡을 수 있도록 돕고 있는 군용 조선소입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은 최신예 이지스 구축함 정조대왕급을 건조한 현대중공업 관계자와의 인터뷰를 통해 대한민국이 얼마나 우수한 군용 선박 건조 능력을 지니고 있는지를 설명하고 있는데요. 월스트리트 저널은 미국 국내 조선소의 경쟁력이 이미 중국을 따라잡을 수 없을 지경에 이르렀다는 사실을 인정하고 현대중공업과의 계약을 통해 대한민국의 우수한 조선 능력을 미국 국내에서 재현하려는 미 해군 장관 카를로스 델 토로의 노력도 소개하고 있습니다. 월스트리트 저널이 게재한 영상을 함께 살펴본 뒤 제 생각을 간단하게 말씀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영상의 지적재산권 문제를 최대한 회피하기 위해 제가 번역 및 더빙 작업을 했는데요. 영상 원본을 보고 싶으신 분들은 고정 댓글로 표시된 링크를 따라가시면 되겠습니다. 이것이 바로 한국이 만든 차세대 이지스 구축함 정조대왕급이다. 정조대왕급은 동종 전투함 중 가장 강력한 전투력을 지니고 있지만 건조 비용은 육억 달러에 불과하다. 미국에서 이와 유사한 전투함을 건조하려면 거의 십억 달러라는 돈이 필요하다. 미국에서 전투함을 건조하는 데 들어가는 비용은 폭증한 데 반해 수십 년간의 탈산업화로 인해 미국에 남아있는 조선소의 숫자는 몇 개에 불과해 건조 기간마저 매우 느려지고 말았다.
한편 미국의 전략적 라이벌인 중국은 수백 척의 신형 전투함을 대량 생산해냈고 그 결과 현재 세계에서 가장 크고 가장 빠르게 성장하는 해군을 손에 넣게 되었다. 중국과 미국 두 초강대국의 갈등이 언제 폭발할지 모르는 상황이 되면서 해군 전투함 숫자의 격차를 메우기 위해 미국은 아시아 조선소에 주목하고 있다. 천구백칠십 년대의 미국 조선산업계는 전국에 열세 개의 공공조선소를 운영하며 전 세계 톤수의 약 오 퍼센트를 건조했었지만 오늘날에는 단 네 곳의 조선소만이 운영되고 있다. 천구백육십오 년 연방법 개정으로 미 해군은 해외에서 새로운 함선을 구매하거나 건조하는 것이 금지되었다. 그리고 이로 인해 미국은 언젠가 반드시 중국에 대한 해군력 우위를 상실할 수밖에 없는 길을 걷게 되었다. 현재 중국은 세계 최대의 조선 국가가 되었으며 큰 차이로 미국을 앞서고 있다. 전 세계를 위해 상선을 건조하고 있는 중국의 거대 조선업체들은 동시에 중국 해군을 위해 전투함을 건조하는 기업이기도 한 것이다. 십 년 전만 해도 미 해군은 중국 해군보다 더 많은 전투함들을 보유하고 있었다. 그러나 그 이후 중국의 전투함 숫자는 미국을 빠르게 추월하기 시작했으며 이천삼십 년 즈음이면 사백삼십오 척의 전투함을 보유할 것으로 예상되어 미 해군보다 삼분의 일 이상 더 큰 규모의 해군이 될 것이 분명하다. 미국 정부는 그런 사태가 벌어지지 않도록 시간과의 경쟁을 벌이고 있다. 미 해군은 해외에서 전투함을 구매할 수는 없지만 전문 지식을 수입할 수는 있다. 그리고 중국의 조선 능력에 맞설 수 있는 곳을 찾는다면 답은 대한민국에 있다. 대한민국은 최첨단 전투함과 대형 상선 건조를 전문으로 하고 있는 조선 분야 선두주자이다. 이러한 작업의 대부분은 현대중공업이 운영하는 세계 최대 규모의 조선소에서 이루어진다. 매년 수십 척의 군용 및 상업용 선박이 이곳에서 건조되고 있으며 미 해군은 한국을 중국을 따라잡을 수 있는 방법이라는 골치 아픈 문제에 대한 해답 중 하나로 보고 있다. 정조대왕급은 현대가 건조 중인 여러 척의 신형 구축함 중 첫 번째 함정이다. 미 해군은 정조대왕급을 직접 구매하는 것이 금지되어 있지만 해군 관료들은 훨씬 적은 비용으로 해당 전투함을 건조하는 현대중공업의 방식을 그대로 적용하고 싶어한다. 정조대왕급은 길이가 오백 피트, 백오십이 미터가 넘고 최대 삼백 명의 인원이 승선할 수 있는데 약 오백 마일, 팔백 킬로미터의 탐지 범위를 지니고 있으며 한 번에 천 개 이상의 목표물을 추적할 수 있는 무기 시스템이 장착되어 있다. 정조대왕급에는 함대공, 함대지 미사일을 발사할 수 있는 수직 발사 시스템 브이엘에스가 탑재되어 있으며 확장된 소나 기능을 통해 기존 구형 구축함보다 훨씬 더 먼 거리에서 잠수함을 탐지할 수 있다.
정조대왕급에는 매우 강력한 헥사곤 육각형 레이더가 탑재되어 있습니다. 따라서 북한이 미사일을 발사하면 일 초 이내에 감지할 수 있습니다. 미국에도 이런 종류의 전투함들이 많은데요. 한국에서 건조되고 있는 정조대왕급은 미국의 전투함들과 어떤 차이점이 있습니까? 우리는 지극히 비용 효율적인 방식으로 이지스 전투함을 건조할 수 있습니다. 우리는 매우 탄탄하고 신뢰할 수 있는 해양 산업 생태계를 보유하고 있는 덕분에 비용 통제가 용이하고 상당히 높은 수준의 조선 기술을 적용할 수 있습니다. 현대중공업의 전투함은 매년 마흔 척에서 쉰 척의 상업용 선박이 건조되는 조선소에서 똑같이 건조된다. 이는 곧 현대중공업이 십팔 개월 만에 구축함을 건조할 수 있으며 구축함 한 척에 이십팔 개월 걸리는 미국 조선소들보다 훨씬 빠른 속도로 건조할 수 있다는 사실을 의미한다. 우리는 상업용 선박을 건조하는 과정에서 습득한 모든 조선 기술을 공유하고 있습니다. 우리는 조선소 생산성 향상을 위한 신기술도 모두 함께 공유하고 있고 덕분에 우리 조선소의 효율성 또한 대단히 높은 편입니다. 이러한 효율성은 미 해군 관계자들이 미국 조선소에서 재현되기를 바라는 것들이다. 미 해군 장관 카를로스 델 토로는 미국 조선소를 부흥시킬 수 있도록 도와달라고 조선업체들을 설득하기 위한 방한의 일환으로 아시아를 방문했다. 우리는 더 이상 필요하지 않을 것이라는 생각 아래 이 나라에 있었던 많은 조선소를 폐쇄했고 그 결과 경쟁력이 떨어지게 되었습니다. 떨어진 경쟁력 때문에 우리는 해군 역량을 구축하고 해군 전투함을 만드는데 더 많은 돈을 쏟아부어야 되는 사태를 맞이하게 됐죠. 현재 미 해군을 위해 전투함을 만드는 조선소의 숫자는 얼마 되지 않습니다. 분석가들은 장기적 분쟁 상황에서 정조 대왕급 같은 전투함들을 건조시켜 전투공간 근처에 함대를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말한다. 현대중공업은 최근 미국 해군 소속 전투함을 한국에서 수리할 수 있도록 하는 협정에 서명했다. 이를 통해 수리가 필요한 미국 전투함은 멀고 먼 미국으로 돌아갈 필요 없이 아시아에 머물 수 있게 된다. 중국이 남중국해에서 더 많은 전투함을 운용하고 있는 모습을 볼 수 있게 되었습니다. 심지어 중국은 전투함의 유지, 수리 및 정비를 가까운 곳에서 할 수 있다는 지리적 이점도 가지고 있죠. 필리핀 해에서 전투를 벌인 후 괌이나 미국 본토까지 후퇴하여 정비해야 하는 상황은 바람직하지 않습니다. 전투함이 부족하거나 극소수만이 남게 되어 전력에 큰 공백이 발생하고 결국 전장에 그 어떠한 변화도 줄 수 없기 때문입니다. 현대중공업이 곧 미국에서 조선 엔지니어 교육을 시작하는 데 도움을 줄 예정이다. 그러나 이 정도 조치로 미 해군을 되살리려는 시도는 역부족으로 끝날 가능성이 높으며 대한민국의 우수한 조선 능력은 그렇게 쉽게 재현될 수 있는 것도 아니다.
우수한 기술력, 자재 조달, 건조 그리고 이를 통합하는 과정이 필요합니다. 모든 것이 정렬되고 균형이 잘 잡혀야 하는데요. 우수한 기술력만으로 전투함을 만들 수는 없으며 모든 것이 조화를 이루어야 한다는 뜻입니다. 대만을 둘러싼 긴장이 고조되면서 조선 능력을 되살리려는 미국의 노력은 미룰 수 없는 시급한 과제가 되어버렸다. 중국 정부는 독립자치지역인 대만을 자국 영토의 일부라고 주장하며 필요하다면 무력으로 통제하겠다고 위협해왔다. 그러나 미국의 해군력 우위가 앞으로도 계속 유지될 수 있다면 이는 중국의 대만 침략에 대한 강력한 억제력으로 작용할 수 있다. 대만뿐만 아니라 다른 지역에서도 분쟁이 동시에 발생하는 상황을 얼마든지 가정해 볼 수 있고, 그런 경우 미 해군이 다른 지역 분쟁에 개입하면서도 대만 정부에 충분한 숫자의 병력을 지속적으로 집중시킬 수 있을 것인가 라는 질문은 엄청난 부담으로 다가올 수밖에 없습니다. 미국이 대만을 둘러싼 중국과의 분쟁에서 승리하지 못할 것이라는 의미는 아니지만 문제는 미국이 치러야 할 대가를 최소화시킬 수 있어야 한다는 데 있다는 뜻이죠. 미 해군이 라이벌인 중국보다 기술적으로는 우위에 있는 것은 사실이지만 함대의 규모도 중요하다고 해군 전략가들은 입을 모아 강조한다. 함대의 규모가 크면 클수록 유리하다는 것이다. 전투함 숫자를 늘려야 할 당위성에도 불구하고 애꿎은 시간만 보내고 있는 동안 미국의 조선업체를 보호하기 위해 만들어진 법이 미 해군을 궁지에 몰아넣고 있다. 중국과의 강대국 경쟁에서 벗어날 수 없는 새로운 시대를 맞이한 미국이 회복 불가능할 정도로 뒤처지는 사태를 피하려면 미국 연안이 아닌 바다 너머에서 답을 찾아야 할 필요가 있다. 지금까지 미국 유력 언론 월스트리트 저널이 지난 구월 이십사일 게재한 영상을 번역해 보았습니다. KKMD 칠백사십사 화 일본 반응, 미 해군 엠알오 사업을 따낸 한화오션을 향한 미 네티즌들의 복잡한 심정, 뛰는 한국, 뒤로 가는 일본 편을 통해 미 국회가 천구백이십 년 제정한 상선법 제이십칠 조 일명 존스법에 대해 설명드렸던 적이 있습니다. 존스법에 따르면 제이 함대, 제삼 함대, 그리고 제사 함대 소속 전투함 및 보급함들에 대한 정비, 보수, 점검, 엠알오 사업은 미국 본토에서 이루어져야만 하는데요. 그때로부터 무려 백 년의 시간이 흐른 지금 남중국해에서 중국 해군과 대치하고 있는 미 해군은 오히려 존스법 때문에 곤란을 겪고 있는 중이라고 월스트리트 저널은 보도하고 있습니다. 정조 대왕급은 동종 전투함들 중 가장 강력한 전투력을 지니고 있지만 건조 비용은 미국 조선소 십억 달러보다 사억 달러나 적은 육억 달러에 불과하다든지, 미국 조선소가 구축함 한 척을 건조하는 데 필요한 시간은 이십팔 개월이지만 한국이 만들면 십팔 개월이면 충분하다는 월스트리트 저널의 영상은 보는 이로 하여금 많은 생각을 하게 만듭니다.
오늘 케이케이엠디에서 준비한 내용은 여기까지입니다. 방송되었던 내용들은 KKMD 공식 블로그에서도 만나보실 수 있으니 구글이나 네이버 검색창에서 케이케이엠디를 검색해 보시기 바랍니다. 케이케이엠디는 여러분들께서 챙겨봐 주시는 광고 수익으로 운영되고 있습니다만 영상 제작을 직접 지원하고 싶다면 농협 구사팔일이 일육칠공일오로 후원해 주셔도 됩니다. 지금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Kevin's Military Channel KKMD.